신앙은 희망이다. Faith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신앙이죠. 호프는 희망이다. 그래서 결국엔 신앙은 희망이다라는 좋은 이미지인 것 같아서 한번 가져왔습니다. 오늘 우리의 희망인 신앙을 잘 유지하기 위한 실제적인 날이 되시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중고등학교 때에 성당에서 이제 수련회를 가잖아요. 근데 저도 거기에 참여하곤 했는데 그때 이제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은 불놀이 중에 있는 포크댄스가 이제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었습니다. 여기 아마 포크댄스에 대한 추억들이 다 있으실 텐데, 그럼 이제 남학생, 여학생 이제 섞여갖고서 그 장작불을 중심으로 이렇게 하고 꼭 포크댄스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 감성에 내가 좋아하는 여학생하고 꼭 손을 잡고 이렇게 몸을 한번 이렇게 부딪혀보고 싶은 그런 생각들이 이제 있죠. 그러다가 이제 그 여자 좋아하는 여학생 앞에서 포크댄스가 딱 끊어지면 막 그냥 승질이 나갖고 막 그냥 어떻게 할지 모르는 그런 감정들이 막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좋아하는 <coughs> 여학생이랑 그 포크댄스를 이렇게 추고 싶은 마음에 순서도 바꾸고 어떻게 하고 <laughs> 끊어지기도 하고 한번 쳐보기도 하고 막 이런 이 기억들이 이제 있었습니다. 그렇게 참 그때는 그 손 한번 이렇게 잡아보고 싶고 그 옆에 가서 이렇게 한번 앉아보고 싶고 옆에서 같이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 싶고 막 이런 그런 이제 감성들이 굉장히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좀 지금 생각하면은 참 풋풋하고 기분 좋은 기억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것들은 기본적으로 조금 더 거슬러 올라가면은 <clears throat> 우리가 아이가 태어났을 때 가장 먼저 배우는 언어가 바로 이런 이제 몸과 몸의 부딪힘인 것 같아요. 엄마와 엄마의 어루만짐, 엄마의 손길, 또 이제 부모님의 이 사랑스러운 눈길, 이런 것들이 어루만짐이 아이가 가장 먼저 배우는 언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저도 거기에 동의를 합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다 보면은 아이가 그런 엄마의 어루만짐이나 부모님의 어떤 그런 손길들이 굉장히 좀 잘 받으면 사회생활을 하거나 인간관계를 맺을 때 굉장히 안정적인 모습을 많이 보여주게 되죠. 그래서 아이가 막 울 때 그 아이를 엄마가 이렇게 가서 이렇게 쓰다듬어 주고 아이를 이렇게 안아주고 하면은 아이가 이제 이내 울음을 그치게 되는 것들을 우리 자매님들 너무 많이 자녀들 키우시면서 보시게 됐잖아요. 근데 그때 이제 아이가 <clears throat> 내가 울고 뭔가 필요하고 했을 때, 울었을 때 엄마가 안아주고 이렇게 쓰다듬어주고 했을 때 생기는 것이 이제 기본적으로 네, 뭐야 또 안 넘어가나? 네. 기본적인 신뢰감이 이제 생기게 되죠. 그래서 기본적인 신뢰감이 생기게 되면은 이제 안정감을 갖게 되고, 뭐 친구들이랑 친구를 사귀게 되거나 사람들을 만났을 때 이 안정감이 이제 그대로 거기에 이제 드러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어릴 적에 안정감을 갖지 못하고 살았던 사람들은 여러 군데에서 문제가 발생되는 경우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정감을 어릴 적에 갖지 못하고 좀 여러 가지 문제를 보이는 사람들을 이제 우리가 이제 외로운 늑대라고 이야기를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사실 인간은 기본적으로 외로운 존재인 것 같아요. 둘이 살아도 외롭게 되고, 뭐 혼자 살아도 외롭기도 하고. 근데 진짜 외로운 거는 둘이 사는데 혼자 사는 것 같은 외로움을 느낄 때가 정말 외로우시게 되겠죠. 그러니까 인간은 기본적으로 외로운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런 기본적으로 외로운 존재이긴 하지만 어릴 적부터 기본적인 신뢰감인 엄마의 쓰다듬이나 이런 엄마의 그 손길, 부모님의 손길 이런 것들 잘 느끼게 되면은 조금 덜 외로운 늑대가 되는 거고, 조금 덜 외로운 늑대들이 자기가 가졌던 그런 기본적인 신뢰감들을 상대에게 줄 수도 있고, 상대의 관계에서 굉장히 건강하고 긍정적인 방향으로 그 인간관계를 맺어나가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네, 잘 안 돼요. 어디 갔을까? 이게 기본적으로 이제 이게 혈압이 이제 이것도 한번 볼까요? 혈압이 좀 떨어지고, 고통스러운 좀 감각, 통각들이 좀 약간 둔화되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좀 저하되기도 하고, 또 뭐가 있을까요? 또 성장이 좀 이게 촉진되게 되고, 또 상호 관계가 증진되고, 학습 효과도 높아지고. 근데 이거를 이제 우리가 한 단어로 표현을 하면은 이거로 이제 표현을 하죠. 바꿔야 되겠군요. 터치라고 얘기를 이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기본적으로 이런 터치들을 많이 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감정적인 터치도 있고, 아니면 실제적인 어떤 신체적인 터치도 있고, 여러 가지 터치들이, 그러니까 이 터치는 이제 좋은 의미에서의 터치인 거죠. 서로 이 감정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정서적으로 지원을 해주고, 아니면 실제적으로 악수를 하고, 또 어려울 때는 허그를 하기도 하고, 아니면 꽉 껴안기도 하고 하는 이런 것들이 터치가 사람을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이제 이런 화면에 보면 좋은 그림들이 또 굉장히 좀 정서적인 터치를 가져다 주잖아요. 그래서 오늘 저도 이제 이걸 한번 보면서 <clears throat> 이 그림 이제 한번 좋은 그림들이 뭐가 있나, 정서적인 터치할 수 있는 그림들이 뭐가 있나 한번 찾아봤는데요. 이 그림 굉장히 좀 이쁜 것 같고요. 그다음 제가 이 그림, 저는 이런 거를 좀 좋아하는데, 오늘 제가 한 5개의 이미지를 가지고 왔는데, 이 중에 이제 이게 이제 저 굉장히 좀 정서적인 저의 지원을 해주는 이미지인 것 같습니다. 정서적인 터치를 아침에 이렇게 해주게 됐습니다. <coughs> 그리고 뭐 이런 뭐 산토리니 같은데요. 뭐 예쁘죠.
다녀오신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산토리니 굉장히 예쁘게 보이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호수에 이렇게 딱 있는, 여기 계신 우리 자매님들의 마음에 다 저런 소녀가 다 계시죠. 저 딱 보면은 아, 나갔다 이런 생각도 하시겠 텐데, 이런 정서적인 지원, 정서적인 터치 이렇게 느껴지게 되는 것 같습니다. 또 뭐가 있을까요? 또 한번 볼까요? 네, 그다음에 꽃길 뭐 이런 것도 있고, 좀 이건 좀 약간 인위적인 부분이긴 한데 그래도 뭐 이 인위적인 부분이 또 저희들에게 정서적인 부분을 좀 잘 이렇게 좀 감싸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다음에 또 보여지는 게 뭐가 있을까요? 한번 볼까요? 네, 또 이런 무지개가 떨어져 있는 뭔가 희망. 제가 이제 앞에 표지로는 이제 신앙은 희망이다라는 걸 갖고 왔는데요. 이런 이제 그림들이 저희들에게 굉장히 좋은 희망을 주고, 그다음에 좋은 정서적인 지원, 정서적인 터치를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이걸 가지고 왔지만 이걸 보시고 지금 현재 굉장히 정서적인 지원을, 정서적인 어떤 그런 터치들을 가지고 아, 정말 예쁘다, 내 안에도 저런 게 있지, 아, 정말 저런 곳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정서적인 무언가가 이렇게 발동되시기는 합니다만은 이 화면만으로 가지고서는 정서적인 어떤 지원을 완벽하게, 완전하게 좀 더 발전되게 받기는 좀 어려우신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런 것 같습니다. 왜 이제 유튜브 이렇게 보다 보면은 강아지들이 TV를 봐요. 근데 강아지들이 TV를 보다가 먹이를 주는 이제 여기 이제 먹을 것 같은 건 이제 주는 거 이렇게 하면은 진짜인 줄 알고 갖고서 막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 못 먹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화면이 주는 거는 어느 일정 부분의 정서적인 지원을 줄 수 있는데 실제적으로는 오프라인에서 만나는 걸 통해서 받을 수 있게 되는 거죠. 화면만 좋은 것만 본다고 그게 지원이 되느냐? 꼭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거는 마치 화면만 보고 혼자서 외톨이처럼 그것만 가지고 정서적인 지원을 받으려고 하는 거는 마치 실제적인 거를 먹지 못하고 화면에 있는 거를 어떻게든지 한번 먹어보려고 근데 먹지는 못하는 것과 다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오프라인을 위한 온라인이 지원이 되는 거죠. 보충제인 거죠. 근데 이제 이런 맥락에서 제가 예수님을 좀 <coughs> 좋아하는 이유는 바로 이제 이런 것에 있습니다. 예수님 좀 실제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10장 8절을 한번 보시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10장 8절을 보면 <clears throat> 앓는 이들을 고쳐주고 죽은 이들을 일으켜 주어라. 나병 환자들을 깨끗하게 해주고 마귀들을 쫓아내어라 라고 이제 되어져 있습니다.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어라. 그러니까 앓는 이들을 고쳐준다라는 거는 실제적인 터치, 실제적인 일을 하신 거죠, 예수님. 그 다음에 죽은 이들을 일으켜준다, 소생시켜 주신다는 것도 사실 실제적인 터치. 라자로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현장에 가셔서 라자로야 나오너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리고 다른 이 병자들을 치유하실 때도 실제적으로 그 자리에서 손을 뻗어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러니까 굉장히 실제적인 것들을 전하라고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으로 이해해 볼 수가 있습니다. 구마도 사실 굉장히 실제적인 거죠. 실제적으로 만나서 그 사람이 삶을 다시 정상적으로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행위들인 거죠. 그러니까 이 모든 것들은 실제적으로 삶의 방향을 전환시켜주는 실제적인 터치와 함께 이루어지게 되는 일들이죠. 제자들이 파견돼서 병자들을 만지고 안수를 해주고 구마를 해주고 이런 것들이 다 실제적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한 장만 더 넘겨보시면 12장에만 보시더라도 마태복음 12장 1절부터 8절만 보시더라도 제자들이 안식일에 미리삭을 뜯다라는 부분이죠. 근데 제자들이 안식일에 이거를 하지 않아도 된다고 하지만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4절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5절에 다윗과 그 일행이 배가 고팠을 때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 너는 읽어본 적이 없느냐. 그리고 4절부터 5절에 쭉 어떻게 됐는지를 이야기해주고 있죠. 그러니까 안식일 중요하다. 그러나 굉장히 사람의 사는 데 있어서 실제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일 사실 더 중요한 거다. 안식일은 실제적으로 사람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의 안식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다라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걸로 이해해 볼 수가 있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clears throat> 또 다른 맥락에서 외로운 늑대인 것 같습니다. 근데 예수님이란 분이 우리가 실제적인 삶 안에서 이 덜 외로운 늑대로 살아갈 수 있게 만들어주시는 것 같습니다. 이 사진도 조금 그거런 면에 있어서 좀 실제적인 예수님, 현대에 예수님 오셨으면 이랬을 것 같다라는 거를 상상해 볼 수 있게 만들어준 이미지입니다. 네, 잘 안 되네요. 자, 뭐가 있을까? 뜸들일수록 기대되죠. 예, 예수님 오셨는데 스마트폰을 가지고 이제 사진을 찍은 예수님의 모습을 이제 볼 수 있죠. 이거는 좀 실제적인 예수님의 모습을 좀 연상케 만들어 놓는 것 같습니다. 아마 예수님 진짜 여기 오셨으면 실제적으로 아이들과 셀카를 찍고 아이들과 유튜브로 촬영하고 <laughs> 아이들과 뭔가를 이렇게 실제적으로 하셨을 것 같습니다. 이게 실제적인 예수님의 모습을 우리가 상상해 볼 수 있고, 오늘의 복음 말씀은 그런 실제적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도 좀 실제적인 그것 안에서 좀 이 사람들에게 무언가를 지원해주는 역할, 또 나도 누군가로부터 지원을 받고 거기서부터 뭔가를 안정을 찾을 수 있다라는 거를 좀 얘기해 주신 것 같은 걸로 좀 이해를 하게 됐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는 기본적으로 좀 다른 의미에서의 외로운 존재들일지도 모릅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가 하는 말이, 우리의 또 우리가 하는 봉사가 또 우리가 하는 행동이 좀 외로운 존재들인 서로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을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말씀과 행동이 사람들에게 좀 힘이 되어주는 터치가 되었듯이 오늘 우리의 말과 행동이 우리 주변의 사람들에게 힘이 되어주는 터치가 되도록 만들어가는 하루가 되도록 노력합시다.